네, 오늘 현장은 지금 거제 상동에 신우 2차 와 있고요. 여기 세대는 지금 예전에 저희 앞창만 저희한테 시공을 하시고 이번에 뒷창에 물이 새신다 갖고 이제 왔는데, 일단은 여기 터졌고요. 상부도 터졌고, 저 반대편 보시면은 위하고 저 옆면에도 지금 저희 다 터진 상태입니다. 이게 이제 변성 우레탄으로 덧방을 한번 하시긴 하셨는데, 일단은 이런 틈으로 지금 비가 내려오면 비바람이 치고 하면은 이 조그마한 틈으로도 물이 엄청나게 들어갈 수 있고요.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기존 실리콘을 제거를 다 하고 이 콘크리트부 새로운 실리콘을 부착하는 이 면이 깨끗해야지만 오랫동안 이게 유지가 될 수 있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보시면 기존에 지금 1차적으로 실리콘을 다 제거를 한 건 아니고요. 일부분만 일단 제거를 했고요. 요 위에 콘크리트 부분에 접착 부위 실리콘 제거를 할 거고, 요 바닥 부위에 보시면은 우레탄 폼이 과도하게 많기 때문에 실리콘이 들어갈 수 있는 면이 별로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우레탄 폼을 어느 정도 더 잘라내고 걷어낼 거고요. 그래야지 실리콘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서 오랫동안 접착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다 제거하고 프라이머까지 싹 다 한 거고요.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은 이쪽 부분은 아직 제거를 안 한 거고, 여기는 실리콘을 제거를 했고 아직 그라인더 부분은 안 한 거고요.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여기 콘크리트 부분에 지금 그라인더 됐고, 여기도 보면 사시 부분도 보면 주기적으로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는 도색을 하기 때문에 이 페인트라든지 이물질이 이제 많이 묻어요. 그러면 실리콘이 붙는 면적이 깨끗해야지만 이 실리콘이 접착이 좋은 거고요. 그리고 안에 아까 사시 위에 부분, 이 부분도 지금 실리콘이 들어갈 수 있게끔 우레탄 폼을 좀 다 걷어냈습니다. 이쪽에는 지금 틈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조금 깊숙이 안에다가 지금 실리콘을 좀 밀어 넣을 겁니다. 그래야지만 이 사시하고, 사시를 이제 시공할 때 사시면하고 콘크리트 면하고 이게 수평이 되면 안 되고, 뭐 사시가 튀어나오던 안 그러면은 사시가 안으로 들어가던 해서 이게 콘크리트 부분하고 사시 부분하고 대각선으로 이렇게 실리콘이 많이 부착이 될 수 있게끔 이게 시공을 이제 돼야 되는데, 지금 여기는 <coughs> 이 콘크리트 면하고 사시면하고 거의 1대1, 1대1은 아니고 조금 사시가 안으로 들어가긴 했는데 그래도 붙는 면적이 별로 없어서 조금 안으로 더 집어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제 뭐 한두 번 지금 그 덧방 시공을 이제 하신 것 같은데, 땜빵으로 이 변성 우레탄, 기존 창틀 교체하실 때가 변성 우레탄이고, 변성 우레탄에 또 변성 우레탄을 지금 이 갈라진 부분에다가 변성 우레탄을 또 발라 놓으셨는데, 그래도 손으로 뜯어보니까 중간중간에 이제 터진 데도 있고 우레탄도 조금 싸구려 쓰신 것 같아요. 우레탄이라도 좀 좋은 거 쓰시면 괜찮을 텐데, 조금 싸구려 쓰셔서 경화도 지금 안 돼서 요 손 보시면은 끈적끈적 지금 다 묻어 나오거든요. 일단은 다 제거를 하니까 이거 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지금 밑에까지 지금 다 제거는 다 됐고요. 한데 비가 이제 온 지가 꽤 됐는데 실리콘 제거하니까 일부 약간 축축을 해요. 그래서 지금 히팅기 갖고 와서 말린 다음에 마무리 작업 진행하겠습니다. 지금 밑에는 지금 저기 뭐냐 고객님이 오셔서 히팅기로 싹 다 말리고 작업 진행하고 있습니다. 네, 모든 창 지금 여 뒤에 두 창 지금 다 끝났고요. 두 창 하는데 지금 한 4시간 걸린 것 같아요. 요 큰 창이 지금 실리콘이 안 떨어져 갖고 좀 먹었습니다. 제일 많이 세시는 데는 요 지금 이 작은 방창이시고요. 예, 내려가 보겠습니다.